이렇게 이 시간에 이렇게 제가 준비하고 이렇게 있는 것도 제가 엄청 힘들어요. 그런데 그걸 준비하는 <laughs> 시간도 많이 걸리고, 왜 하나님께서 똑똑하고 머리 좋고 이럴 때 안 쓰시고 다 망가뜨려 가지고 쓰셨냐? 바로 그것이 하나님 뜻입니다. 내 생각, 내가 모든 것을 포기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할 때에 주님이 나에게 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하신 것이 바로 무엇이냐? 하늘집이에요. 하늘집. 그래서 오늘은 천국과 천당과 천성에 대한 것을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하늘집. 자, 우리가 성경에는 보통 천성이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성이 많이 나왔죠. 예루살렘 성, 바벨론 성이 무너지고 또 새 예루살렘 성이 생기고 또 가나안의 여리고성, 가나안에 들어갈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전부 다 성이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성이에요. 그래서 성으로 천성이라 하면은 하나님 계시는 천성, 그거죠. 그 다음에 천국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천국, 하나님 나라, 이것입니다. 그러면 천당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집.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가 우리 죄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새 사람 만드시고 이제 천국 생활을 하게 하시는데, 더 깊이 들어가면 아버지 집이에요. 우리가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도 내 생각과 그냥 내 그 상상에서 아버지를 부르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가 정말로 어떤 분이신지 점점 점점 우리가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저도 아무것도 모를 때 천당을 보여주겠다고 하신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천당이 그냥 그때 그랬나 보다 그랬는데, 지금까지도 그게 몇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주님은 천당을 말씀하시는데 나는 다른 데서 해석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는 아주 분명하게 주님은 그때 천당을 보여주겠다고 하신 후부터 계속해서 나를 인도하시는 게 천당 아버지 집이에요. 지금은 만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아버지 집의 가족이에요. 내가 어렸을 때 자랄 때 우리 가족이었던 형제 자매들을 비유로 하시면서 계속 말씀하시는데, 많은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사는 사람들을 말씀하실 때는 우리 언니, 뭐 동생, 이런 자매들, 또 조카, 뭐 이렇게 표현하셔요. 그러면서 천국, 천성, 천국을 지나서 이제는 천당입니다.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천당을 이룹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자매가 이런 오해를 하고 있는 것을 이제 제가 생각을 많이 해요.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는 그 어떤 중간에 만난 자매인데요. 어느 큰 교회에서 갈 데가 없으니까 열심히 일하고 이제 어려운 일을 많이 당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교회에 연결이 되어서 철야도 하고 금식도 하고 하면서 그 먼저 기도하는 성도들을 만나서 거기서 같이 생활을 하는 걸 봤어요. 그런데 그 후에도 가끔 가끔 나를 만났는데 나한테 어느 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글쎄요, 그 교회 여자 전도사인지 목사인지 하여튼 그 교단은 아주 여자 전도사도 꽤 알아주는 정도로 힘이 과시하는 그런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막 기도도 해주고 막 힘이 있죠. 원하는 사람들한테 기도해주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기도해주는 사람들이 대개 보면은 어떤 기도를 해주냐 하면은 하나님이 크게 쓰실 것이다 뭐 이런 거 많이 나와요. 지금 고생하지만 하나님이 크게 쓰실 것이다, 이제 이런 것들이 그 예언이 많이 나오는데요. 자기도 이제 그런 예언을 받을 줄 알고 기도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아버지 집에 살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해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척 화가 나고 자기 기대에 어긋나는 그런 기도를 해준 거에 대해서 자기를 이제 소홀히 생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막 얼굴까지 막 강하게 하면서 나한테 표현을 해요. 그렇게 기도를 하더라고. 그런데 제가 그 말에 대해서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오랜 세월 동안 계속 그 생각이 나는데요. 그 자매는요, 천국만 알고 천당은 모르는 거예요.
천국에서 막 굉장히 크게 막 쓰임 받는다 그러면 막 목사, 전도사 뭐 힘 가지고 막 이렇게 꽥꽥하고 막 큰 소리 치고 야단치고 <laughs> 이런 것만 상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천당은요, 정말 부드러운 성도들이 들어가요. 많이 변화되고 예수님 보혈로 변화받았어요. 내가 내 마음속에 있는 거 다 버리고 마음을 비웠어요. 청소를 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주님이 오셨어요. 임하셨어요. 우리 마음속에 천당을 이루는 거예요. 주님의 보혈로 정결함을 받고 아버지가 딸에게 아들에게 하듯이 그렇게 인자하신 모습으로 함께 거하시는데 그것보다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때 기도해 준 분은 아마 그런 뜻으로 기도를 해줬을 거예요. 이제 나처럼 이렇게 천당, 뭐 아버지 집, 가족, 뭐 이렇게까지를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아버지와 한 가족이 되는 그러한 기도를 해준 거예요. 그런데 그걸 모르고 서운해한 거죠. 그래서 천당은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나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나의 마음을 다 청소하고 다 내려놓으면, 비우면 주님이 임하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채워주시고 그렇게 되면 주님이 성령이 임하시고 가르치시고 인정하시고 또 될 일을 말씀하시고 생각하는 것을 다 표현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늘 같이 사는 거예요. 그게 천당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뭐 아빠 이렇게 그렇게까지 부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천국과 천성과 천당이 어떻게 다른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경 계시록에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계시록, 요한계시록이 가장 마지막 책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주님의 학교에서 배운 그대로 계시록을 전한다면은 아주 성경을 많이 아는 사람들은 성경 속에서 다 발견해요. 성경 속에 다 있는 말씀이에요. 그게 참 그런데 사람들은 이제 나와 같은 과정을 겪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가 배운 그 과정에서 해석하니까 어떤 목사님은 요한계시록을 함부로 말하면 큰일 난다고 하는 목사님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요한계시록을 제대로 정리해서 쉽게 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드물어요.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다 다르게 말하고 있고요. 근데 성경 속에서 다 나옵니다. 제가 그거는 뭐 한 시간만 나에게 시간을 줘도 대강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아버지의 집은 우리가 찬송가 493장 하늘 가는 밝은 길 있죠? 거기에 밝은 길이 열렸습니다. 슬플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함을 씻고 모든 것을 이기고 그렇게 예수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깁니다. 시험이 오는 거 이긴다. 우리 주님의 학교 학생들은 시험이 올 때 이기는 방법이 바로 예수공로 의지하여 우리 믿음이 점점 굳세어지면서 이겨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함께 하셔야지. 주님이 인정하셔야죠. 주님 인정 안 하고 내 멋대로 가면서 다 뭐 안다고 하면 되겠습니까? 주님은 너 거기 있어라 하는데 아직 넌 날 모르는구나. 그런데 그 주님이 가르쳐 주실 틈을 주지 않는 거예요. 내가 아는 대로만 다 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목사님, 젊은 목사님 기도하는데 대표 기도를 시키는데 대표 기도하는데 뭐 어떻게 기도하냐면 도와주세요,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목사님 봤어요. 도와달래요. 자기가 하는 일에 도와달래요. 그러니까 내가 앞서가면서 하는 일을 하나님 나에게 나 따라다니면서 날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것보다는 하나님이 명하신 걸 따라서 가는 거예요. 그럼 뒤에서 주님이 보시더라도 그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 내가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혈기가 아직도 있고 내 모든 심령에 아직 정리가 덜 된 이들은 그렇게 기도할 수 있죠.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이런 거 하려고 합니다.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그것보다는 하나님께서 기도하고 응답받고 하나님께서 이걸 원하시는구나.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이 하나님을 흡족하게 해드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헤치니, 그늘을 헤쳐준다는 거죠. 어두움이 무엇입니까? 죄가 있고 또 내 생각, 욕심, 내 희망, 이거 다 어둠이에요. 그러면 밝은 빛은 무엇입니까? 예수님, 예수 공로 의지하여 나아가는 것. 밝은 빛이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의 빛이 비쳐요. 우리 꿈속에서도요, 내가 글로 표현해 놓은 것 가지고는 다 표현을 못해요. 하나님의 영의 빛이 비쳐야 그 귀하고 좋은 장면을 다 표현할 수 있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 하고 싶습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그런 모임을 주신다면 서로 자기의 믿음과 자기의 모든 그 아는 것을 서로 교환하면서 한 작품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시간에 우리가 배운 그것 내용이 이 찬송가 속에 다 있어요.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헤친다 그랬죠. 우리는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봅니다. 항상 하나님의 빛을 봅니다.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아도 속에 근심, 밖에는 시험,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이기는 게 항상 예수 공로 의지하여입니다. 내가 천성 바라보고 천성, 천당, 천국 가까이 왔으니, 우린 벌써 가까이 왔어요. 옛날 구약시대 성도들보다 더 많이 밝혀졌어요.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집에 나 쉬고 싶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것이니 영광나라 계신 우리, 영광나라 계신 임금, 우리 임금으로 표현하지만 우리가 천당이라고 하면은 영광나라, 영광 아버지 집에 계신 아버지, 이렇게 표현도 할 수 있겠죠. 우리 구주 예수라, 이런 찬송을 부르면서 집에서 은혜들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해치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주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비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키리로다. 내가 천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나 쉬고 싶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신 터이니 영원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나는 부족하여 또 영접하실 터이니 영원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영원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